자, 오늘은 괘씸한 오프닝 중에 하나인 킹즈 갬빗을 상대하는, 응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킹즈 갬빗은 E4, E5에서 백이 두 번째 수로 F4를 하는 오프닝을 말하고요. 굉장히 공격적인 움직임으로 복잡한 난전이 유도되는 오프닝입니다. 평소보다 이제 중앙 컨트롤을 더 세게 해보겠다는 움직임이지만 양쪽 대각선의 킹이 매우 위험하죠. 그리고 이제 포지션이 매우 열려요. 닫히지 않고 폰들이 많이 교환됩니다. 열린 포지션, 기물의 활동성이 중요해지는 그런 성격을 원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제 완전 초보분들한테는 이 킹즈 갬빗을 사용하는 건 이제 비추천하는데요. 백으로 쓰는 것을. 왜냐하면 이 처음에는 기물을 효율적으로 배치하고 왕을 안전하게 하는 연습부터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실력이 커가면 이렇게 킹즈 갬빗처럼 초반에 F폰을 활용하는 오프닝 라인도 한번 공부하고 연습해 보시기를 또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쓰다 보면은 이제 체스도 재밌어지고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킹즈 갬빗을 상대하는 방법은 일단 수동적으로 게임은 하지 마세요. 무슨 얘기냐? 이렇게 D6 형태로 지키면서 괜히 비숍길 가둔 형태로 그냥 게임을 하기에는 너무 흑이 어렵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그렇게 가볍게 이렇게 전개를 하고 나면 이 F폰을 더 쓰고 있는 이탈리안 게임처럼 돼요. 왜냐하면 이제 평소에 여기를 공격하고 있는 움직임에 F폰까지 썼기 때문에 쉽게 룩길이 열려요. 그래서 F7 지점에 대한 공격도 쉽고 또 F폰도 쓰고 있으니까 E5 지점에 대한 공격도 평소보다 더 강력해요. 그래서 흑이 그냥 너무 평범하게 수동적으로 게임을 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킹즈 갬빗의 마스터 레벨의 메인 라인 먼저 보여드리자면 저는 추천하지 않는 라인이에요. 그건 바로 잡고 나서 G5 치는 라인이에요. 자, 폰을 열심히 지켜주는 라인이죠. 자, 그런데 이 라인은 백이 H4 치는 라인이나 또는 이제 비숍 C4 이런 라인이 둘 다 매우 복잡해요. 흑으로 단단히 준비를 해야 되고 이론적인 공부를, 그리고 기물의 위치들이 너무 특수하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투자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마추어 레벨에서 하기에는 이게 좀 이 잡고 나서 G5 라인이 마스터 첫 번째 1순위 메인 라인이지만 좀 과하게 복잡하고 부담이 좀 돼요. 자, 그래서 저는 언제나 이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좀 쉽고 괜찮은 라인이 뭐가 있나. 그래서 여러 가지 라인들을 공부를 하고 연습을 좀 해봤는데요. 일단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이번 시간에 추천하는 라인은 바로 Ne7입니다. <laughs> 자, 일단 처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은 잡고 나서 백은 크게 두 가지를 합니다. 나이트 F3 아니면 비숍 C4로 해요. 왜냐하면은 그냥 바로 D4는 너무 별로예요. 이 퀸 체크가 너무 강력합니다.
자, 그래서 NF3는 퀸 체크를 예방하고 D4 하겠다는 생각이고, 비숍 C4는 이 체크를 당하더라도 킹 F1으로 도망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일단은 그래도 전체적인 메인은 NF3이기 때문에 이거부터 공부를 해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저희는 이 폰을 너무 열심히 지키지 않을 거고 적당히 지키다가 어느 순간에는 풀어줄 거예요. 상대방한테 잡힐 건데 잡힐 때쯤에는 중앙 싸움도 괜찮아질 거고 기물 배치가 다 효율적으로 놔둔 상태에서 딱 주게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제 추천 라인이 바로 NE7이라고 했죠. 자, 이 라인은 이름이 본스 오스몬로브스키 variation인가? 이름부터 이긴 라인이죠. <laughs> 복잡해요. 외우기도 쉽지 않아요. 자, NE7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바로 D5를 하겠다는 거예요. NF6에서 D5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폰이 공격해서 쫓겨나기 때문에 이 D5를 나이트 보호하에 가려면 NE7에서 가는 겁니다. 아이디어도 참 쉬워요. 백이 크게 세 가지 행동, 중앙이나 기물 전개를 하게 되는데요. D4를 하더라도 D5, 그리고 NC3 하더라도 D5, 그리고 비숍 C4를 하더라도 D5를 하시면 돼요. 너무 쉽죠? 자, 그래도 이제 메인 진행은 이제 폰으로 하는 D4예요. 그러면 흑이 D5를 하시게 되면 백이 여기서 선택을 할 거예요. 잡거나 전진하거나 지켜주거나 이렇게 할 건데요. 잡으면 나이트가 올라가면서 기물들이 쉽게 쉽게 배치가 돼요. 그리고 미는 형태는 D5로는 못 가잖아요. G6로 가시면 됩니다. 자, 이 나이트는 그 G6랑 D5 둘 중에 하나로 재전개를 하게 되는데 D5로 이동할 수 있다면 D5가 베스트고요. D5를 못 간다면은 이제 G6로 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G6 가고 나서는 이제 보통 어떻게 하느냐? C5로 센터 싸움 하면서 전개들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자면 전개 이렇게 하면서 비숍, 비숍 이렇게 전개를 하고 나면은 기물 위치도 좋고 그리고 폰을 하나 잡은 상태예요. one pawn up이에요, 흑이 지금. 백이 이 폰을 회수하려면 이 나이트를 제거하고 회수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 비숍이 제거를 하려고 쓰면 사실 이 비숍이 엄청 좋은 비숍이라서 이 good bishop인데 이 폰 하나 잡겠다고 회수하기엔 또 아깝고, 그래서 약간 백은 진퇴양난이에요. 이 폰을 회수해야 되냐, 회수 안 하고 게임을 해야 되냐, 굉장히 어려운 상태인 거죠. 그래서 흑은 그 사이에 센터 싸움도 다 하고 기물을 효율적으로 다 배치를 하는 거예요. castling은 king side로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전진은 좀 쉬운데요. 지켜주는 게 메인이에요. 자, 지켜주면 이렇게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나이트를 배치를 할 건데요. D5로 갈 수 있다면 D5가 가장 좋아요. 근본적인 이유는 비숍 C4로 이 대각선으로 올 수도 있는데 이걸 이제 나이트로 가로막아 주는 게 보통은 좋기 때문이에요. G6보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물들이 오면은 이제 전개를 하는 거죠. 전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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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개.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C5 쪽보다 C6로 단단하게 이 지점을 지켜주는 게 훨씬 좋아요. 이런 형태 이후에 비숍을 전개하거나 또는 나이트를 배치를 해주시면 지금도 여전히 one pawn up이고 이 비숍 2폰 잡으려면 이 나이트를 제거하고 잡아야 돼서 또 그거는 흑 입장에서는 또 나쁘지 않은 거죠. 자, 굉장히 쉬운데요. 자, 이번에는 NF3가 아니라 비숍 C4인 걸 볼게요. 비숍 C4는 생각보다는 과소평가 당하고 있는 라인인데요. 퀸 체크하고 킹 F1을 하는 요 라인이 실제로는 흑이 그렇게까지 좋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백이 NF3를 하게 되면 결국에 쫓겨나게 되고 시간 벌잖아요. 킹 F1이 생각보다 너무 안전해요. 그 이후에 흑이 공격할 만한 그런 제대로 된 찬스는 없거든요. 그래서 제 추천은 비숍 C4 할 때는 NF6를 하는 걸 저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러면 폰한테 쫓기지 않나요? 아니에요. 쫓겨나더라도 D5를 할 수 있어요. NF6도 결국엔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D5입니다. 자, D5인데 아까 전에 NF3일 때는 NF6 때 D5를 하려고 해도 바로 이 잡히잖아요. 근데 비숍 C4 때는 NF6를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E5 하더라도 D5로 순간적으로 넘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체크해도 C6 또는 피하더라도 앞으로 간 다음에 기물들을 쉽게 쉽게 배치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마스터들의 실제 경기로 제가 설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칼슨과 앤드류 탕의 1분 체스 경기입니다. 1분 체스지만 알죠? 마스터 레벨에서는 이 1분 체스도 굉장히 퀄리티 있게 높은 수준의 경기라는 거. 백이 칼슨이고 흑이 앤드류 탕입니다. 자, 칼슨이 킹즈 갬빗을 했어요. 사실 칼슨이 킹즈 갬빗 거의 안 쓰는데요. 아무래도 1분 체스라서 한 것 같아요. 잡으면서 앤드류 탕이 오늘 제가 추천드린 라인 NE7 라인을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서 NE7의 핵심 아이디어 D5를 치게 되죠. 백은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선 잡았어요. 사실 잡는 쪽이나 미는 쪽보다 NC3가 베스트로 알려져 있어요. 잡으니까 나이트가 올라오죠. 네, 그러면 이제 흑은 나이트 위치도 좋고 비숍길도 좋고 폰도 당장에 지키게 돼요. 자, 여기서 백이 C4를 했습니다. 네, C4를 하면은 이 나이트가 도망을 바로 갈 필요 없이 체크 사이수가 있어요. NC3로 못 막기 때문이죠. 잡으면서 이렇게. 또 ND2 하기엔 이렇게 걸리는데요. 자, 여기서는 비숍 D2로 가로막았고 이제 잡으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폰을 쉽게 주지 않으려는 행동이죠. 또 나이트 위치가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서로 전개를 합니다. 전개, 캐슬, 비숍 전개, 그리고 나이트 전개. NB4도 생각하면서 이 지점에 대한 압박을 하니까 밀게 되고요. 자, 나이트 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폰을 제거해서 이 나이트를 잡겠다는 압박을 하니까 이제 룩 E8을 들어가요.
잡고 나서 나이트 이동을 했는데요. 아직은 잡지 못하죠. 자, 그 상황에서 이제 나이트로 가로막습니다. 자, 이제 잡을 수 있나요? 사실은 잡을 수가 없어요. N takes F4. 자, 퀸은 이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NG2로 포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못 잡으니까 룩 지원을 한 거예요. 자, 이 수는 이 NG2 예방하면서 킹에 대한 공격도 준비하면서 이제 잡겠다는 생각인데요. 여기서 이제 비숍을 잡으면서 이렇게 넘어갔죠. 자, 비숍 전개합니다. 자, 여전히 퀸으로 나이트를 잡을 수가 없어요. 룩 takes E4로 공격하는 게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킹은 일단 피하면서 메이트 위협 가니까 뒤로 빠지면서 메이트 수비해주고 나서 그냥 바로 과감하게 잡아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잡았지만 사실은 퀸과 나이트가 룩이랑 한 선에 있죠. 그래서 F5로 결국에 핀 걸려서 나이트가 잡히는 부분이고요. castling으로 피했지만 결국 잡히고 나서 이제 물량 손해가 약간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서로 전개를 하다가 자, 교환 이후에 먹으면서 체크하고 피하고 나서 룩 전개를 하니까 자, 실전은 이제는 기권을 했어요. 왜냐하면 물량이 많이 부족하고 킹도 위험하니까 칼슨 입장에서는 이제 불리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권을 한 거죠. 네, 앤드류 탕의 멋진 Ne7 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